와, 깜짝 놀랐어.
와, 역시 역시 일 승을 차지한 팀답게 엄청난 오프닝.
아니, 아, 시작부터 너무 놀랐어요.
예.
아, 스타트가 일단 기대 이상이었고요. 어, 깜짝 놀랐습니다.
아까 막 여기 두 분이 막 집어 던지는 거 봤죠? 막 왔다 갔다.
예. 어, 진짜 날아다녔어요. 사실은 그 치어리딩에 속해 있는 우리나라 국내 선수 등록으로 되어 있는 분들이 거의 뭐 백 분밖에 안 됩니다. 아. 예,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세계 선수권에서 금메달을 딴 주역들입니다. 다시 한번 중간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. 지난주에 비해서 어딘가 모르게 이제 일 승을 한 우승 주역들이지 않습니까?
어, 달라졌어요.
그러니까 어떤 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저희가 방송 후에 대회를 참가했었는데 그 문화부 장관상도 탔어요, 임팩트가.
자, 오늘 어떻습니까?
희재.
오늘 이현석 자신 있습니까?
네, 저번 주에는 저희가 일 승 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하고 왔는데 영광스럽게도 저희 팀에게 일 승의 기회를 주셔서 저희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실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
예. 지난주에 첫 번째 도전할 때 정말 일 승 하라고 생각도 안 했어요?
네.
아예 그냥 요만큼도.
네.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
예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꿈을 향해 전진하는 스타트 치어리딩 팀 임팩트가 오늘 환상적인 무대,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!
와! 와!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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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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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
Doesn't kill you makes you stronger.
예!